상대방의 부동산, 예금, 보험, 심지어 자동차까지 재산도 한국, 증거도 한국, 대한민국에 있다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승법률사무소 권희진 변호사입니다. 요즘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 거주하고 계신 분들 또는 외국 국적을 가진 분들께서도 한국에서의 이혼 소송을 진행할 수 있는지 많이들 문의를 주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어떤 경우에 한국 법원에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왜 한국에서 진행하는 것이 실익이 될 수 있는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대한민국 법원이 이 사건을 재판할 수 있나요? 먼저 소송을 한국에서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우리나라 법원이 이 사건을 재판할 수 있는가부터 따져봐야 합니다. 이걸 국제재판 관할권이라고 불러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부부 중 한쪽이 한국에 거주 중이거나 마지막으로 함께 살았던 곳이 한국이었거나 원고와 자녀가 한국에 거주하고 있거나 부부 모두 한국 국적자라면 대한민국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부부 중 한쪽이라도 한국에 거주하고 있다면 가능할 수 있어요. 게다가 만약 이혼의 원인이 되는 사건들이 전부 한국에서 발생을 했다면 그만큼 한국과 사건 간의 실질적인 관련성이 크다고 보고 한국 법원 관할권을 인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법원이 한국이라고 해도 법은 어느 나라 법이 적용되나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점, 바로 준거법. 이혼 사건에 어떤 나라의 법이 적용될지를 따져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대한민국에서 소송을 하더라도 그 사건에 적용되는 법이 외국 법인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따라서 관할권과 준거법은 별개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 이혼 소송을 하는 실질적인 장점은 무엇일까요? 핵심 포인트 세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상대방의 재산이 한국에 있다면 그 확인이 훨씬 쉽습니다. 해외에서 재산을 확인하려면 그 절차가 매우 까다롭고 나라별로 요구 서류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부동산, 예금, 보험, 심지어 자동차까지 대한민국에 있다면 한국 법원을 통해서 확인하고 가압류 등 보존 처분도 걸기 정말 수월합니다. 두 번째, 분할 기준이 대한민국 법리에 따라 결정될 수 있어요. 국가마다 배우자의 기여도를 평가하는 기준이 정말 다르기 때문에 같은 사실관계라도 결과가 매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은 전업주부의 기여도도 상당히 인정하는 편이죠. 이혼 후 재산분할 기여도 계산이 유리하다면 한국에서 소송하는 게 이득입니다. 세 번째, 증거 수집 쉬워요. 예를 들어 카카오톡 문자 녹음, 지인 증언 등 혼인 파탄의 증거가 대부분 한국에서 형성이 되었다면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라도 한국에서의 소송이 훨씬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재산도 한국, 증거도 한국, 소송도 한국이라면 유리하죠. 결론적으로 해외에 계시더라도 관할권이 인정되고 한국법 적용이 가능하고 실익이 정말 뚜렷하다면 한국에서 이혼 소송을 진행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고 효율적일 수 있어요. 실제로 최근에는 외국 국적자도 대한민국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는 사례가 늘고 있고 합리적인 소송 비용, 명확한 절차, 법률 구조 등 덕분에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또는 전화번호로 예약 남겨주시고요. 복잡한 국제이혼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하세요.